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공략으로 만나실 기체, 새로 추가된 기체죠. 나이트 슈페리얼 드래곤입니다. 무장 확인할게요. 기본적으로는 물리 격투에다 그냥 다 때려 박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메인 사격 활용포나 금용의 활 부분을 신경 쓸 거면 물리 사격을 하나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물리 격투로 꽉 채우시면 돼요. 인파이터기 때문에 어쨌든 격투 부분은 매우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대신 부스트 게이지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가드 게이지하고 부스트 게이지를 올릴 수 있는 방향으로 하위 옵션들을 좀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 늠름한 뒷모습을 보라. 자, 메인 사격 확인할게요. 오, 무빙 샷은 아니고, 야, 이거 거의 마스터 건담 수준의 엄청난 공격입니다. 서브 1입니다. 이야, 이거 인파이터인데. <laughs> 자, 서브 2입니다. 그렇죠. 돌진 계열 좋아요. 이제 근접 보자고요. 일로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날리기. 좋아요. 기본이 2히트예요. 그 다음에 특수공격. 아, 지나가지만 않으면 진짜 좋은 기술인데. 기본 콤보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특수 넣고 캔슬 띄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고 마무리로 서브 1. 요렇게 해서 28히트. 오, 데미지 잘 나옵니다. 자, 특수 공격으로 들어가고 캔슬하고 다시 잡아서 띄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가고 사격, 마무리. 요렇게 해서 16히트 만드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냥 근접 콤보만으로도 충분한데 두 개의 공격이 캔슬이 잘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강조해서 쓰시면 좋아요. 스페셜 어택 이제 볼게요. 변신. 자, 돌진 계열의 단타예요. 돌파요. 자, 실전입니다. 오, 요 메인 사격은 연사가 돼요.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은 엄청 장점이죠. 역시 뭐, 야, 좋죠. 야, 그나마 기체 하나 건졌어요. 그나마 좀 괜찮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이런 부분, 오, 이거 3연타. 그리고 날리기도 좋고 지나가기. 좋은데요? 무빙 샷이 아니어도 샷 자체가 너무 빨라요. 그럼 약간 물리적으로 조금 기체 찾고 싶어 했던 분, 특히 이 장거리 이거 엄청 좋아요. 이게 인파이터입니까? 와, 이게 올라운더지?
좋아요.
確かに試作型モビルスーツだよ。
멱살잡이.
予備校作戦は
야, 보스한테 바로 갈게요.
密かにスーツでの二面作戦だからね。じゃあ、
네, 공격 좀 많이 남발했는데도 부스트 게이지가 좀 여유가 있어요.
MS182。
무빙 사격은 없는 거는 인파이터니까 인정. 근데 거의 각건담 같은 느낌처럼 쓸 수 있어서 좋은데요? 자, 이런 부분 이렇게 세 발 연속. 그리고 화살, 화살, 와, 화살, 이야, 나갔지요. 돌리기. 이야, 이건 뭔가요? 끊어내야죠. 둘, 넷, 잡아야죠. 띄워야죠. 저, 퐁퐁퐁퐁퐁퐁퐁. 좋아요. 오, 좋은데, 이 기체. 자, 돌파형. 돌진! 이야, 괜찮습니다. 여러 기체한테 피해도 주고. 멱살 잡기. 오, 화살. 아, 이거 화살 좋은데? 와, 이거. 자, 장풍. 아, 조금 느리지만 발동이 정말 좋아요. 자, 끊어야죠. 우와, 이거 좋은데? 아니, 인파가 가지고 있어야 될 아쉬움들을 많이 덜어주는 기체네요. 오히려 잘 쓰면은 좀 많이 편한 기체예요. 특히 이 장거리 이거 사기입니다, 이거. <laughs> 여러분, <laughs> 야, 얘 좋은데요? 야, 얘네, 이번 패치에, 오, 이 기체는 무조건 추천. 조금 인파인데, 약간 올라처럼 쓰고 싶고, 그 다음에 슈터도 좀 좋은, 견제 좀 잘 되는 인파 없나? 라고 하면 얘가 최고봉입니다, 현재까지. 벤시도 괜찮고, 벤시 노름도 좋은데, 물리로 꽉 채워진 애는 얘예요. 구시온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기체를 쓰는 게 훨씬 낫습니다. 강력해요. 성능도 좋고 단타 데미지도 좋고 콤보도 길고, 그게 잡기 기술에 딱 아쉬운 건 스페셜 어택 하나예요. 근데 스페셜 어택도 어차피 돌파형이기 때문에 그 선내에 있는 모든 기체는 다 날아갑니다. 아주 좋은 물리 기반의 인파이터, 기회가 된다면은 요 기체는 꼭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